네, 안녕하세요. <laughs> 6주차 2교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역시 그 단어 찾기와 이야기하기를 통해서 진로 전환을 하고자 합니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꿈 단어 이야기, 연인 단어 이야기, 그리고 후회 목록입니다. 자, 꿈 단어 이야기는 자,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가지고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꿈 단어 이야기를 할 겁니다. A 색깔 단어와 상관없이 1번에 자, A의 색깔 단어에 관계없이 1번 B에 내가 좋아하는 물건이나 음식 12개를 적습니다. 뭐 색깔에 꼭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색깔에 관계없이 내가 좋아하는 물건이나 음식을 12개 쫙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나의 꿈을 생각하면서 1번 목록 중 가장 마음에 드는 단어를 항목별로 하나씩 골라 다음에 2번에 씁니다. 자, 일단 12개를 한번 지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적는 시간은 3분 드리겠습니다.
예, 12개의 그 물건이나 음식을 다 적었으면은 자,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꿈을 생각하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단어를 항목별로 하나씩 고르세요. A에서 뭐 분홍, 연두, 빨간, 하얀, 검정, 노랑, 보라색, 뭐 회색, 파란, 주황, 밤색, 갈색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선택을 하고, 또 B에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물건이나 음식의 하나를 선택을 해서 A와 B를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선택하셨으면은 여기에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 두 개의 단어를 연결하여 꿈 단어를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서 빨간 공책, 뭐 빨간 자동차, 또는 뭐 그 파란 책상, 아니면 뭐 파란 내가 가지고 좋아하는 물건, 뭐 이런 거, 하늘, 뭐 이런 식으로. 예, 2번과 3번을 일단 1분 동안 마무리 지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거를 다 썼으면은 4번과 5번을 한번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의의 꿈 단어에 나의 꿈을 비유해서 나의 꿈은 뭐뭐부터 시작하는 저널을 써보세요. 그리고 저널을 쓴 느낌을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3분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꿈을 비유해서 어떤 저널을 썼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한번 간단한 사례를 살펴보면, 꿈 단어 이야기 사례, 꿈 단어 회색 선풍기라고 했대요. 그래서 그 이야기는 나의 꿈은 영상 디자이너인데 나는 이 직업에 대한 꿈 단어를 회색 선풍기라고 정했다. 회색 선풍기가 무엇이냐 하면 흰색과 검은색의 중간 다리가 되는 색이고, 선풍기는 꼭 필요하진 않지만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물건이다. 나는 영상이 회색 선풍기의 의미와 딱 들어맞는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없는 흰색과 같은 무에서 출발해 꽉 찬 검은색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그 검은색은 그 영상을 보는 시청자로 인해 완성되는 것이라 영상이라는 매체가 그 중간 단계인 회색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또한 영상이라는 매체는 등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등장하기 이전에는 사람들은 잘 살기도 했지만 현재 우리의 삶을 좀 더 즐겁게 해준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선풍기와 비슷하기 때문이다. <laughs> 예, 이렇게 꿈단어 이야기를 썼고, 느낌은 처음엔 영상 디자이너란 직업을 저 위에 있는 색깔, 물건과 어떻게 연결해야 할지 매우 난감했는데, 하지만 억지로 짜맞추려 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생각이 막 나서 신기했다. 역시 어려서 그런지 네가 말랑말랑하긴 한 것 같아. <laughs> 예, 이런 어떤 창의적 있는 생각을 여러분이 글로 씀으로써 어떤 그 창의력을 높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 저널은 연인 단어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목록 중 마음에 드는 항목을 항목별로 하나씩 고르세요. 일단 여러분들이 저널을 쓴 날짜를 한번 적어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사랑을 꿈꾸나요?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의 저널 이야기는 연인 단어 이야기입니다. 자, A, B, C에서 1, 2, 3에서 마음에 드는 단어를 하나씩 골라 1번에 적으시기 바랍니다. 1, 2, 3에 적으시기 바랍니다.
형용사 1번 하나 택해서 1번에 적고 2번에 하나를 정해서 2번에 적고 3번에 하나를 선택해서 3번에 적는 거예요. 예, 세 개의 단어를 찾았나요? 형용사, 색깔 단어, 동물 단어. 그러면 그거를 한번 연결을 해보세요. 연결을 해서 2번에다 쓰는 겁니다. 요 2번에다가 의의 세 개의 단어를 연결하여 수식어 플러스 합성명사로 형태를 만들어 보세요. 씩씩한 빨간 개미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의 수식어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2번에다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의 연인 단어의 이미지를 살려서 나의 연인은으로 시작하는 저널을 한번 써보세요. 씩씩한 빨간 개미. 그래서 나의 연인은 하면서 시작하는 저널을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저널을 쓴 느낌까지 4분 드리겠습니다.
예, 작성을 좀 해보셨나요? 어떻습니까? 나의 연인으로 시작해서 전을 써보니까 한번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인 단어, 다정한 보라색 고양이 뭐 이렇게 했는데, 나의 연인은 다정한 보라색 고양이. 다정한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보라색을 좋아하거나 어울리는 사람보다는 파란색이 잘 어울리고 이 색을 좋아하면 좋겠다. 나랑 같이 동물을 좋아해줬으면 좋고 다정했으면 하는 이유는 내가 그다지 다정다감한 성격의 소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나한테 다정다감하게 굴어도 내가 많이 귀찮아하고 싫어하고 무시할 수도 있지만 그런 이유로 상대방이 나에게 속상해하거나 나를 떠나버린다면 그건 더 슬플 것이다. <laughs> 예, 이렇게 다정한 보라색 고양이를 가지고 연인 단어 이야기를 썼습니다. 느낌은 굉장히 쑥스럽다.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다정한 보라색 고양이를 써놓았더니 글이 조금씩 풀렸다. 이런 걸 쓰는 건 처음이다. 계속 쓰다 보니 더 하고 싶은 생각이 더하고 싶고 생각하고 싶다. 여러분들도 더 쓰고 싶나요? <laughs> 예. 자기도 모르게 어떤 창의적이고 기발한 글이 써 나갈 때마다 여러분들은 점점 더 한 단계 여러분 자신을 생각하면서 이런 리더십이 향상될 걸로 기대합니다. 자, 세 번째 프로그램은 후회 목록입니다. 자, 어떤 후회를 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마지막 프로그램은 후회 목록입니다. 한번 시를 읽겠습니다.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그 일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때 그 사건이 그 물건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더 열심히 말을 걸고 더 열심히 귀 기울이고 더 열심히 사랑할걸. 반벙어리처럼 기머거리처럼 보내지는 않았는가. 우투거니처럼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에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정현종의 모든 순간에 꽃봉오리인 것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마지막 연을 음미하면서 밑줄을 한번 그어보세요. 자, 그러면 후회 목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의 시를 읽고 마지막 연을 마음에 새기며 밑줄을 그어보세요. 다음 문장에 후회 목록을 써보세요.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뭐 했으면 좋았을걸, 그때 뭐 했으면 좋았을걸, 그때 뭐 했으면 좋았을걸. 그리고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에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예, 이거를 한번 3분 동안 써주시기 바랍니다. 저널을 쓴 느낌까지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7개 다 안 써도 되겠습니다. 그 후회 목록을 한번 살펴보니까 어떻습니까? 저도 참 후회가 많은데요. 그 후회 목록을 한번 작성을 하고 그걸 다시는 그런 후회스러운 일이 안 생기도록 여러분 미래를 설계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의 후회 목록 같아요. <laughs> 저의 후회 목록인데, 그때 고3 때 방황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좋았을걸. 아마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때 허망한 꿈을 쫓아 6년이란 세월을 허비하지 않았으면 좋았을걸. 그때 내가 키운 강아지를 구박하지 않았으면 좋았을걸. 그때 진로를 결정할 때 좀 더 신중하게 생각했더라면 좋았을걸. 그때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았으면 좋았을걸.
그때 친구들을 피해 다니기보다 당당히 대했으면 좋았을걸. 그때 어렸을 때 아빠와 많은 대화를 나눴으면 좋았을걸. 예, 이런 후회 목록은 앞으로 미래의 어떤 큰 또 발전의 틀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그렇게 오래 산 것 같지 않은데 후회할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에 놀랍기도 하고 반성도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6주차 2교시를 마치고 이런 간단한 토론 내용을 달면 그 토론 내용에 답변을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예, 또 한 주 잘 쉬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